안녕하세요. 시니어 건강 채널 노년의 건강학교입니다. 오늘은 70대 이상 어르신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건강정보, 바로 췌장암의 초기 증상 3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췌장암은 조용한 암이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미미하지만 몇 가지 작은 신호를 통해 위험을 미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
증상 2. 이유 없는 체중 감소. 첫 번째는 이유 없는 체중 감소입니다. 식사량이 줄지 않았는데 최근 몇 달 사이 3kg 이상 살이 빠졌다면 소화기 계통, 특히 췌장 기능이 저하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췌장은 소화 효소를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영양 흡수가 잘 되지 않고 살이 빠지게 됩니다. 특히 70대 이후에는 작은 체중 변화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. 증상 2. 식후 더부룩함, 설사, 가스참, 복부 통증 등이 잦아진다면 췌장 기능 저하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시고 반복되는 경우는 내과 진료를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. 증상 3. 눈이나 피부가 노래지는 황달. 세 번째는 눈이나 피부가 노래지는 황달 증상입니다. 췌장암이 담관을 막으면 담즙 배출이 안 돼서 눈 흰자와 피부가 노랗게 변할 수 있어요. 또한 소변색이 진한 콜라색처럼 변했거나 대변 색이 옅고 기름기가 떠다닌다면 췌장 담낭 쪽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빠르게 병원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
저희 어머님도 처음엔 속이 불편하다고만 하셨는데 몇 주 지나고 나니 살이 빠지고 피부색이 노래졌어요. 그때 병원에 가보니 췌장 문제라는 걸 알게 되었고 다행히 조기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췌장암 초기 증상 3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. 이유 없는 체중 감소, 잦은 소화불량, 눈, 피부가 노래지는 황달. 혹시 주변에 이런 증상이 있는 분 계신가요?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시면 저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은 건강 정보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